아멘. 네. 어느 집 처녀가 결혼을 해서 딸을 낳습니다. 딸을 낳았다는 소식을 듣고 친정엄마, 친정 식구들이 다 와서 신생아실에 들어가가지고 그 아이를 보면서 하는 얘기입니다. 눈도 엄마 닮았다, 코도 엄마 닮았다, 입도 엄마 닮았다. 어쩌면 저렇게 예쁜가. 옆에서 사위가 그 말을 듣고 저 닮은 데는 없나요? 그랬더니 장모왈, 조금 있다가 자네 엄마가 오면 그때는 아이가 자네를 닮게 될 것일세. 엄청 재미있는 얘기인데 한 번도 잘 안 웃네요. 닮은 얘기 지난주일도 오늘도 닮은 얘기 하려고요. 지난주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안디옥에서 처음 부름을 받았는데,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 그리스도를 추종하는 사람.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은 그리스도를 닮은 또 그리스도를 추종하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 된다는 말씀을 들었죠. 오늘은 빛의 열매를 맺자 그랬는데, 우리가 빛의 자녀로서 삶을 살아가자 그런 말씀을 전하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에베소인데요. 모두가 다 당시 아시아에 있는 그런 여러 교회들 비롯해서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그런 교회들도 다 로마에 말하자면 로마 제국의 그 수하에 다 들어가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았죠. 로마 제국은 아주 그 평창 정책이라고 할까요? 어떻게 하든지 주변 나라들을 다 점령해가지고 자기 나라로 삼고자 하는 그런 평창 정책으로 여러 나라들이 다 로마에 속국이 됩니다. 그때로부터 개별적인 국가로 존재했던 여러 주변의 나라들이요, 이제 하나의 문화권, 소위 로마의 문화권 안에 다 들어가게 되고, 로마는 그 차지한 전쟁으로 승리를 하고 차지한 주변의 여러 나라들을 통치하는 데의 수단으로서 스포츠라든지 또는 우리가 아는 대로 대표적인 문화 이런 것들을 보급시키고, 그래서 그것을 끈으로 해가지고 하나로 묶어가는 그런 정책을 썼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로마 제국의 속국의 안에 있는 모든 여러 나라들은 퇴폐하고 음란하고 또 잔인하고, 무슨 그 콜로세움 같은 그 거기는 막 굶주린 사자를 풀어가지고 믿는 사람들을 먹이가 되게 하거나, 검투사들이 그냥 싸움을 해가지고 상대방 한 사람이 죽을 때까지 그냥 경기를 하는, 그렇죠? 온 관중들은 그 콜로세움 관중에 그 극장에 모여가지고 그런 경기를 보면서 말하자면 뭐지요? 쾌감을 느낀다고 그럴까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문화를 제공해주면서 그래야 뭐 불평 원망이 안 생기고 여러 넓은 그 제국을 통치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정책을 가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문화와 배경 속에서 교회라고 예외는 아니에요. 그 교회 안에도 여전히 믿는 사람들이 모인다는 교회 안에도 어떤 이들은 그런 문화를 배격하고 또 담을 쌓고 믿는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가 하면서 그야말로 율법주의적인 또 경건한 삶을 살려고 애쓰는 그런 모습도 있었지만 너도 그러고 나도 그러고 세상이 다 그러는데 나만 유별나게 별나게 그런 문화 풍습을 따라가지 않은 것도 우습지 않는가 하면서 이방 문화, 로마 말하자면 그 정책에 휩쓸려 가지고 그렇게 되는 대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단 말이죠. 지난주에도 교회를 새롭게 하자 때 그 교회는 건축물 이 예배당이 아니고 우리 성도들이라고 말했는데 우리 성도들은 뭐지요? 완전히 신분이 변화되는 사람들 아니겠어요? 믿을 때와 믿지 않을 때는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난, 그래서 중생한다, 거듭난다 이런 말을 써요. 새로운 피조물이다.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면 그러잖아요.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것은 완전히 이전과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 그런 존재다. 그래서 에베소서를 보면 유독히 그것을 강조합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쓸 무렵에 더욱더 그런 말하자면 문화가 또 그런 환경이 더 사회의 배경 속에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에 보니까 그때는 2절에 그랬죠. 그때는 너희가 어땠고, 또 3절에는 전에는 너희가 어땠고, 그러면서 이제 그때는 어땠고 12절에 13절에 이제는 어땠고, 그러니까 그때와 이제, 옛날과 지금, 믿기 전과 믿은 다음, 이런 말하자면 그 예들을, 상황들을 다 이렇게 언급을 하면서 그때는 너희가 그랬는데 이제는 이런 사람이 됐고, 그때는 그랬지만 이제는 그럴 수는 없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하는 중에 오늘 에베소서 5장에 보면 이제 5장 1절에 보면 사랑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된다면 그럴 수는 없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잖아요. 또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러면서 여기에도 보면 오늘 읽었던 본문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하면서 완전히 어두움과 빛, 완전히 달라진 그런 삶의 모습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로마의 어떤 지배 정책에 의해서 그런 문화를 확산시키고 음란하고 퇴폐하고 잔인하고 뭐 이런 문화가 정말 만들어 간다 할지라도 너희들은 그래서는 안 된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 이제 두 가지를 말하는데 5장에서 2절에 보면 그리스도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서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사랑으로 행하는 이 한마디 말씀을 하고 오늘 8절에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행하라, 행하라. 사랑으로 행하라. 빛의 자녀처럼 행하라. 말 두 가지를 5장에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닮음을 얘기를 했지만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을 닮은 사람은 어떤 모습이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모습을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 어떤 가르침과 그 어떤 성품을 말이죠. 예전에는 안 믿기 전에는 안 믿을 때는 어떻든지 간에 믿음은 달라져야 된다고 그러는데요. 우리가 정말 믿고 나면 온통 어두움과 오늘 어두움과 빛으로 비교했다는 것은 완전히 180도 달라진 그런 모습의 삶을 하나님은 기대하고 우리 성도들은 그에 부응하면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당시 에베소 교회 교인들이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건 아니다 라면서 지금 제대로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행하며 살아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이죠. 자, 이 말씀을 오늘 우리들에게 적용해 보면 오늘 우리들은 얼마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정체성을 가지고 성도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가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가 이런 모습이 아니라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구나. 나는 빛의 자녀가 아니구나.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어두움의 자녀로 어두움 가운데 있는 내가 아닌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늘 얘기입니다마는 교회 예배 드리는 시간에 앉아있다고 다 교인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성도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뭐가 성도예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 그리스도를 본받아 살아가는 사람, 오늘 말씀에 의하면 사랑으로 행하는 사람, 빛의 자녀답게 사는 사람. 그래서 오늘 성경은 빛의 자녀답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예전에는 어떻든지 간에 2장에서 자세히 말합니다. 오늘 2장에서 자세히 말했기 때문에 오늘 5장에서는 그 얘기만을 그냥 언급을 하지만 2장에서 뭐라고 그래요? 예전의 삶은 어떤 삶이라는 거예요? 세상 풍조에 따라서 사는 삶, 음행하고 더럽고 탐욕하고 그야말로 하나님 없이 소유와 물질에 말하자면 최고의 가치를 두고 살았던 그런 삶.
이제 그런 삶에서 그거는 예전의 삶이다. 예전의 삶, 그때는 어두움에 있었던 삶이다. 그런 삶을 어두움이라고 말합니다. 어두움. 그에 반해서 이제는 빛의 자녀니까 빛 가운데서 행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실존은 빛의 자녀라는 겁니다. 빛의 자녀. 믿기 전에는 어두움의 자녀. 사단 마귀를 일컬어서 어두움의 자식이라고 말합니다. 이문열의 책 제목이 아니고 성경에서 어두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사단의 자식이 맞이하면 사단의 자녀들이라고 그래요. 어두움의 자식들이에요. 그럼 이제 빛의 자녀가 됐잖아요. 그러면 대패하고 잔인하고 음란하고 뭐지요? 여러 가지 그야말로 세상에 취했던 삶의 모습을 완전히 바꾸는 거. 이것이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그렇게 목이 터져라고 외쳤던 그런 말씀이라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됩니다. 오늘 말씀 뭐라 합니까? 너희는 주 안에서 빛이다. 빛. 빛. 생명을 살리기도 하거니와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그 빛을 반사하는 빛이죠. 주 안에서 빛이니까 우리가 빛인 것이 아니고 주 안에서 빛이에요. 주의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빛. 주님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주님의 가르침을 보여드리고 살고 하는 빛이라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빛은 근본적으로 생명의 근원이죠. 모든 생물은 빛이 있어야 사는데 어쨌든지 우리가 빛의 자녀다. 사람을 살리기도 하거니와 그리스도의 빛을 반사해주는 그리스도의 삶과 모습을 반사해주는 우리가 우리의 삶이 그렇게 살면서 우리를 보면 그리스도를 본 것 같은 그런 빛을 바라기를 바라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뜻이고 그것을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전한다라고 이 말씀을 정리가 그렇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빛의 열매를 말합니다. 빛의 열매. 우리가 빛의 자녀라고 하면서 빛의 열매를 말하는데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을 말해요. 이 세 가지를 빛의 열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빛의 자녀로서 열매를 맺는 것은 누가 보든지 그런 모습을 우리들이 우리를 통해서 볼 수 있어야 된다. 우리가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 그 결과물이어야 된다. 열매가 결과물 아니겠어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빛의 열매. 빛의 자녀들이 맺어야 될 열매. 빛의 자녀들이 삶으로서 보여줘야 될 열매. 모든 착한 거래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이다. 착한 거. 우리 성도들이 기본기입니다. 기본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기본 모습이 착함이에요. 아간의 도순애 말하자면 아가 도순애라는 그런 말인데 이 착하다 했을 때 악한 것을 안 하고 악한 모습을 가지지 않으면 그것으로 착한 것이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요. 이 아가토수네라는 것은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는 그것을 착함이라고 말하는 언어 뜻이 그렇다고 해요. 그러니까 나쁜 일만 하지 않으면, 악한 모습만 가지지 않으면 내가 착한 사람이다, 그게 아니고 적극적으로 선한 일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착한 사람이라는 말이에요. 빛의 열매를 맺은데 빛의 열매 중에 모든 착한 것이 있는데, 착함이라는 것은 내가 악하지 않는 것, 나쁘지 않는 것을 넘어서 사랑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그런 사람, 이게 착한 사람이다. 아가도순의 헬라어가 그런 뜻이라고 그러니 우리는 착한 사람이 돼야 되겠죠? 착한 사람. 악한 것만 하지 않는, 그런 나쁜 일만 하지 않는 그런 착한 사람이 아니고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사람. 그러니까 뭐예요? 예수 믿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 믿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삶의 실천이, 행동이 따라와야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야고보서에 말하지 않습니까? 이건 뭐라지요? 믿음으로 그것이 다가 아니다는 것 아닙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행동이 따르리니 그랬잖아요. 예수만 믿기만 하면 다가 아니에요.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은 삶이 동반돼야 돼요. 어떤 삶이요? 빛의 자녀들이 맺어야 될 그 열매의 삶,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어려운 이웃을 만나면 착한 사람이라면 도와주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죠. 안 됐네? 어떻게 저렇게 됐을까? 누가 도와주겠지라고 생각하고 지나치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 아니죠. 누가복음 10장의 선한 사마리아 사람 비유를 우리가 잘 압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를 만나서 길가에 쓰러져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공교롭게도 레위인입니다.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1등 종교인이고 1등 신앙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지나가는데 거들떠 보지도 않고 지나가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기대하지 않은 사람, 저 사람에게서 무슨 선한 것이 나왔는, 그렇죠? 이 선함이 기대되지 않는 사람, 사마리아 사람이 가서 다 치료해주고 돌봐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뭐라고 그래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종교인, 레위인, 제사장이 예수님의 인정을 받거나 그런 사람이 모델이 된 게 아니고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모델이 돼요. 그러니까 믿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기대는 믿는 것이 다가 아니에요. 레위인도 제사장도 예수님에게는 합격하지 못했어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그러니까 착한 사람이 그 사람이었던 거예요. 선을 행하는 사람이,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 착한 사람이었던 거예요.
이게 빛의 열매를 맺고 사는 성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 의로움은 뭐 정의로운 거 알겠죠? 참 부정부패가 만연한 세상에서 얼마나 정의를 우리가 갈망합니까? 정의가 의로운 정의로운 세상이 참 우리가 누구나 다 갈망하는 그런 때요. 근데 세상은 기대할 것이 없죠. 이 정부나 저 정부나 가장 정의를 부르짖은 때가 언제인 줄 압니까? 전두환 정권 때 가장 정의를 부르짖었어요. 그때 가장 정의롭지 못한 부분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새 정부도 뭐 공정하고 정의를 얘기하지만 시작부터 그렇지 못한 부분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잘한 부분도 있기도 하죠. 많은 말입니다. 정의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부정부패가 팽배해 있는 사회에서 우리 모두가 정의를 기대한단 말이죠. 정의. 근데 빛의 자녀들 가운데서 열매 하나가 의로움이 있어요. 정의로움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이렇게 맞아하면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고 바꿔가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들에게 필요하죠. 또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 진실한 삶으로 열매를 맺고 삶으로 보여준다, 줘야 된다. 그런 의미예요. 진실이라는 것은요, 물론 거짓의 반대죠. 거짓이라든지 진실하지 못한 거 잠깐은 숨길 수가 있지만 필경에는 다 드러나게 되고 진실이 승리하지요. 거짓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리를 드러내는 것, 참으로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진실함에 있다 그랬어요. 성도가 맺어야 될 열매 뭐죠? 진실한 삶을 요구한다는 것이죠. 진실한 삶을 요구한다. 이런 것들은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되겠죠. 주님을 본받아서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사는 모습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 되겠죠. 그래서 10절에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그래서 시험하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빛의 열매를 맺고 사는 것이 주님이 기뻐하신 일이에요. 로마서 12장 2절에 보니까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했는데, 이 빛의 열매를 맺고 사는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이 되는 건데, 그럼 주님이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그래서 시험하여 보라. 확인해 보고 검토해 보고 탐색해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 뭐를 한다, 선행을 한다 이런 것도 그냥 감정 따라서 기분 내킨 대로 의미가 뭔지 왜 하는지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인지도 모르고 그것 때문에 빛의 자녀로서 열매 맺기 위해서 한다라는 아무 생각도 의식도 없이 그렇게 그냥 하라니까 하고 그런 게 아니고 심사숙고해 시험해 보라라는 말이 테스트해 보라는 거잖아요. 돌다리 두들기듯이 이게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일까 하고 점검해 보고 그때서야 비로소 이게 주님이 기뻐하신 일이구나 하면 그때 하는 그런 말하자면 시험을 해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 생각도 없이 의미도 없이 말하고 행동하고 왜 그 말을 해야 되는지 하는지 왜 이 행동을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자기도 모르는 말을 하고 행동을 하는데 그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것이든지 기분 내키는 대로 감정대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특별히 이 말이 하나님이 기쁘시게 할까? 내가 행동하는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또 이 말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확인해보고 이 말이 공동체를 유익하게 할까? 이 말이 우리들에게 불편함은 주지 않을까? 생각해보고 심사숙고해서 시험해보고 확인해보고 점검해보고 탐색해보고 검토해보고 두드려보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아멘.
이어서 계속해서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두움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열매 없는, 그러니까 빛의 자녀인데 빛의 자녀로서 열매가 없어요. 착함도 의로움도 진실함도 없어요. 그런 것은 어둠의 일에 참여하는 것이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열매 없는 어둠의 일, 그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그런 삶은 어두운 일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 함께하고 교제하고 맞아하면 이런 일이 된다는 것이죠. 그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은 열매를 안 맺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어두움에 참여한다고 그랬잖아요. 열매 없는 어두움에 참여하지 말고 그랬으니까 결국은 열매를 맺지 못하면 어두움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데 더불어서 사귀고 교제하고 만나고 열매 없는 사람들, 열매를 맺지 못하는 사람들과 그렇게 교제하고 만나고 더불어서 친함을 가진 것은 어두운 일에 참여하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11절 끝절에 보니까 도리어 책망하라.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열매 맺지 못하는 삶을 살지 말고 이전과 같이 어두움 가운데 있는 그런 모습으로 살지 말고 그런 사람을 책망하라는 말이에요. 그런 사람을 책망하라. 물론 책망은 회개하고 뉘우쳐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오도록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책망을 하는 것이죠.
아멘.
마태복음에서는 이것을 자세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15절 17절 말씀에 보면 죄 지은 형제가 있으면 단둘이 가서 충고하고 이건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충고하라는 거예요. 그래도 내 말을 안 들으면 두세 사람이 증인이 돼가지고 또 가서 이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이건 우리 성도의 모습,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것은 이렇게 바꿔야 되겠습니다. 성경이 이렇게 뭐라고 합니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도 그래도 두세 사람이 가서 하는 것도 안 들으면 교회 앞에 공회 앞에서 그것을 공개적으로 얘기하면서 결국은 그것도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으면 교회에서 출교시키는 그런 과정까지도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건 뭐지요? 빛의 성도인데 빛의 자녀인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책망하라는 일이죠.
할렐루야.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말해라는 거예요. 그건 뭐 미워서가 아니고 그것을 뉘우치고 깨닫고 회개하고 교회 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누군가가 성도가 아는 사람이 그렇게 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감추어진 그거 비밀한 것은 다 드러낸다고, 빛이 오면 다 드러낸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인데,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다. 자기가 말하지 않든 누가 말하지 않든 밝혀지지 않을 것 같아도 빛으로서는 빛이 오면 다 밝혀서 드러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뭐라고 해요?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시니라. 그리스도의 빛을 받은 우리가 빛된 자녀로서의 그런 삶을 살면서 그렇게 세상을 이끌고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는 그런 통로가 되고 역할을 하라, 그런 말씀이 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빛으로 오셨어요. 내가 빛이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빛이다. 요한복음 9장 5절에, 요한복음 9장은 날 때부터 소경된 소경을 눈을 뜨게 해준 자, 빛을 보게 해주는 그때 예수님 내가 빛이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우리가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자녀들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이잖아요. 또 빛의 자녀들이잖아요. 그래서 빛의 자녀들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예수 안에 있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예수로 말미암아, 진리로 말미암아, 예수의 은혜로 말미암아 새 생명을 얻은 새롭게 태어난 피조물이기 때문에 빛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빛이시니까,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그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자녀들처럼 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빛의 자녀들은 세상에 사는 동안 빛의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라. 우리가 맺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주 안에서, 주님의 빛 안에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맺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럼 결국은 말하자고 하는 것이 뭐예요? 성도들이라면 이전은 어떻게 살았든지 간에 묻지 않겠다. 성경은 묻지 않아요. 과거를 묻지 않아요. 이전에는 묻지 않아요. 이전 것은 다 지나간 것으로 치부하고 없어진 것으로 봐요. 그럼 뭐예요? 이제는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이제는 달라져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어떻게 달라져요? 빛의 자녀의 모습을 가지라는 거예요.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었더니, 그래서 이 어두움은 다시는 생각지도 않는다고 그래요. 다 잊혀진 거고 지나간 거예요. 이전에 어떤 모습이든지 하나님은 다 용서하셔요. 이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는 거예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빛의 자녀들이 삶으로 보여줄 열매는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다. 그래서 오늘 제목을 빛의 열매를 맺읍시다. 빛의 열매를 맺읍시다. 우리가 빛의 자녀가 아니라면 맺을 이유도 필요도 없어요. 맺으라고 명령도 안 하겠죠. 근데 우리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빛의 열매를 맺으라고 그래요. 왜 우리가 빛의 자녀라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빛이시니까. 예수가 빛인데 우리가 왜 어떻게 빛의 자녀가 된다고요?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는 예수 안에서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의 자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쩌자고요? 그래서 우리가 빛의 자녀라고요. 그래서 어쩌자고요? 이제는 빛의 자녀들 같이 살자고요. 싫으면 예수를 안 믿든지.
아멘. 할렐루야.
예. 너무 이렇게 부담스럽지만 이게 싫으면 예수 안 믿으면 끝납니다. 누가 하라 마라 할 말 필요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 믿고 믿는 사람, 구원받고 예수 안에서 믿고 구원받고 싶은 사람은 이렇게 살라고 성경이 지금 말하는 거예요. 싫으면 예수 안 믿으면 누가 이런 말을 하지 않겠죠? 예수 믿기 때문에 이런 말을 들으는 거예요. 예수 믿기 때문에 빛의 자녀라고 하는 거고, 빛의 자녀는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빛의 자녀가 아니라면 누가 이런 말을 하겠습니까? 해당되지도 않겠고 그 사람들은 나는 빛의 자녀가 아니야 하면 끝나는 것인데 말이죠. 그래서 교회를 새롭게 하자. 그죠? 우리 성도들이 조금 더 말하고 행동하는 것이 좀 바뀌어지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도 저 사람들은 뭔가 다르구나, 말이 다르고 행동이 다르고 착하구나, 의롭구나, 진실하구나라는 것을 보면 세상 사람들이 다 교회 전도를 안 해도 오겠죠? 왜 교회가 어렵고 전도가 어렵고 교회가 이렇게 침체돼가고 있다고요?
우리가 빛의 자녀가 못 되니까. 그래서 교회를 새롭게 하자 표어를 정한 거예요. 교회를 새롭게 하자. 우리가 다시 달라지자, 변하자. 옛날에는 그랬었더라도 지금은 변하자. 이것 가지고는 안 된다. 그러면 교회가 없어진다. 이래가지고 교회가 존속할 수가 없다. 이전과 같이 다시 교회의 영광을 회복하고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가 되는 길은 우리가 변하는 것이다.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머리를 맞대고 교회가 새로워지는 것만이 교회가 살 길이다. 그래서 교회를 새롭게 하자. 기도하겠습니다.